자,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이항정리 활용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이항계수를 좀 배웠고 이항계수를 설명하면서 파스칼 삼각형을 얘기했잖아. 자, 그래서 숫자만 보면 1, 1, 1, 2, 1 이렇게 됐잖아. 우리 어떻게 했어, 이거? 이거. 여기 이 부분만 보면 3 더하기 3을 해서 여기를 6을 썼잖아. 얘를 보면 1 더하기 4를 해서 5를 썼잖아. 이제 이 파스칼 삼각형 특징을 가지고 우리가 이항계수의 특징을 좀 알아보자 이거야. 예를 들어서 이거 a 플러스 b의 3승 같은 경우는 실제로 쓸 때 어떻게 썼어? 3c0 a는 3번, 그 다음에 3c1 a의 2승 b 하나, 3c2 a b의 2승, 3c3 b의 세제곱 이렇게 썼잖아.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앞에 있는 이 숫자가 이제 1, 3, 3, 1인데 이제 이 조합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걸 여기다 써놓은 거야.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 숫자 값과 똑같은 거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숫자에서 3 더하기 3은 6 되듯이 여기서도 이런 식의 성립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3C1 더하기 3C2는 파스칼 삼각형에서 그 다음 라인 4C 그리고 이 두 중에서 큰 수를 따라가면 돼. 물론 이거는 연속된 계수야 돼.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아무거나 해볼까? 5C3 더하기 5C4는 파스칼 삼각형에서 그 다음 라인이니까 6C 둘 중에 큰 거 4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만 더 해보면 7C2 더하기 7C3은 파스칼 삼각형에서 8C3이 되겠지. 이런 특징이 있다 이거야. 자, 그걸로 식을 만든 게 바로 이거야. n-1c, r-1, 뭐 이거 좀 불편한데 하여튼 같은 라인에 있고 n-1 라인에 있고 그 다음에 r-1 r이잖아. 그럼 그 다음 라인 n이 되고 둘 중에 큰 거 n이 된다 이거야. 뭐 숫자로 연습을 좀 많이 하면 돼. 문자로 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지. 알겠지? 자, 두 번째 이항계수의 성질인데 이 성질을 잘 이해를 해야 돼. 내가 이제 이항계수 중에서 특별히 1 플러스 x의 n승을 내가 전개했다고 해보자. 그러면 식이 이런 식으로 전개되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1한테 n개 n-1개 준 거는 생략을 한 거야. 그럼 x만 이렇게 생기겠지. 이 식에다가 이제 이 식을 변형을 하는 거야. 잘 이용하는 거지. 첫 번째는 x에다가 이제 이게 이제 x에다가 2를 한번 대입해봐.
X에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 대입하니까 2n이 되겠지, 2n. 그리고 여기는 x에다가 1을 대입하니까 앞에 nc0, nc1, nc 이런 것만 남겠지. 그래서 나온 식이 nc0부터 ncn까지 이항계수의 합은 뭐랑 똑같다? 2를 넣었을 때의 2의 n과 똑같은 거야. 이게 풀 세팅이야. 이게 nc0부터 해서 ncn까지가 2의 n과 같다. 이걸 잘 이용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가 x에다가 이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볼까? 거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빵이 되지, 이쪽은. 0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자, 짝수는 그대로 양수지만 이 홀수는 마이너스가 붙겠지. X에다 넣은 거니까. 짝수는 다시 1이 되고 홀수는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런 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짝수, 홀수가 다 이렇게 같이 있을 때는 0이 되는 거예요. 풀세트가. 자, 여기서 우리가 이 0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러면 여기서 홀수를 넘겨볼까? 그러면 짝수는 짝수대로 모으면 이렇게 될 테고 홀수는 홀수끼리 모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이게 0이니까 지금 얘랑 얘랑 그럼 같다는 거 아니야. 그래 뺐으니까 0이니까. 그래서 전체가 2의 n이었는데 처음에 전체가 2의 n이었는데 짝수 홀수가 같으니까 짝수만 해도 2의 n-1 반절로 나누니까 2를 그러니까 2의 n을 2로 나누니까 2의 n-1이 되는 거지. 홀수만 해도 2의 n-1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짝수만도 2의 n-1, 그 다음에 홀수만도 2의 n-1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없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NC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다고 해볼까? 뭐 짝수개일 때 보면 짝수 홀수만 물어본 게 아니라 이게 반절로 해가지고 이쪽을 물어볼 때가 있겠지. 이거는 뭐냐? 근데 아까 파스칼 삼각형을 보면 숫자가 어떻게 돼 있어? 짝수개일 때는 좌측과 우측이 대칭이지? 그리고 이것도 2n-1이야. 그러니까 이 전체가 만약에 뭐 5개니까 5C0부터 시작하겠지. 그러면은 2의 5잖아. 근데 만약에 이 좌측, 그러니까 우측과 좌측만 물어봤다. 그러면 이것도 2의 4승, 이것도 2의 4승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홀수만 물어봐도 짝수만 물어봐도 2의 4승이 돼, 2의 n-1이 되는데 이렇게 반절에 이쪽만 물어봐도 2의 n-1이 된다는 것도 좀 알고 있어야 돼. 나중에 문제로 나오면 설명을 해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충학습 보면 하키스틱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게 수열을 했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 쭈루루루 이렇게 이걸 다 더하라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때는 결과가 이렇게 되는 거야. 꼭 하키스틱 모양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키스틱. 어쩔 때는 이 합을 물어보면 결론은 이쪽이야. 그러니까 이 옆에. 이건 좀 이따 문제로 한번 해볼게. 하키스틱. 이것도 하키스틱 몰라더라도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하면 되는데 뭐 알면 편하고. 자, 그거는 문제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75번 문제. 이건 이제 파스칼 삼각형 숫자 좀 해보라는 거네. 1, 3, 여기 4겠죠? 그 다음에 6, 4. 그 다음에 여기는 10, 여기는 5, 그 다음에 15, 15. 재밌네. 자, 여기는 이제 얘랑 얘랑 더하면 2C1이 되겠지. 자, 이 두 개. 여기 3C0과 3C를 더하니까 4C1이 되겠지. 여기만 보면 3, 3이니까 4C, 여기를 따라가니까 3이 되겠지. 자, 여기는 4, 4니까 5C, 2가 되겠고, 이 두 개 4, 4니까 5C, 4를 따라가겠지. 좀만 연습하면 쉽겠네. 76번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해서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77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야. 자, 이게 3C0, 3C1, 3C2, 3C3. 파스칼 삼각형, 아니 뭐지? 이항정리의 풀세트지. 얘는 2의 n, 2의 3승이지. n이 이거야, 이거. 2의 3. 그리고 반드시 0부터 시작해서 3에서 끝내야 돼. 그래서 8이다. 자, 2번은 10C0, 10C1, 10C 쭉 해서 10C, 10까지야. 근데 부호가 바뀌고 있지. 즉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의 상황이야. 즉 1 플러스 x의 10승을 전개했을 때의 식이고 그때 x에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상황이야. 그래서 제로야, 이건 제로. 자, 이번에는 쭉 보면 짝수만 모인 것이지. 짝수만. 그러면 51인데 그러면 원래는 2의 51승인데 빼기 1을 해서 2의 50승이겠지. 이번에는 홀수만 모인 거겠지. 자, 100승이야. 원래는 100C 0부터 시작해서 풀세트인데 그 중에 홀수만 모인 거야. 그래서 2의 100 빼기 1. 그래서 2의 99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필수 4번 두 가지 방법을 풀어볼 건데, 일단 보통 문제에서 이런 그림이 안 주어질 수가 있잖아. 그럼 언제 이거 그리고 있냐고. 그럼 바로 그냥 이 식 가지고 해야 돼. 이게 하키스틱으로 하지 말고 그냥 해야 돼. 자, 어떤 방법을 할 거냐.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할 건데, 파스칼 삼각형은 얘랑 얘랑 같은 라인에 있어야 그 다음 라인이 되거든. 그래서 이거 앞에 이거를 이대로 계산하면 안 돼요. 왜냐면 2C2와 3C는 계산이 안 돼. 그럼 우리 2C는 뭐랑 똑같냐? 얘는 결론은 1이잖아. 얘는 3C3과 똑같지. 그래서 얘를 3C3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 두 개는 할 수 있거든. 3C 더하기 3C3은 파스칼 삼각형에서 4C3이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를 결정했으니까 이제는 이 두 개를 하면 어떻게 돼? 4C 더하기 4C3은 5C3이 되겠지. 그럼 이렇게 하면 6C3이 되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 10C3이 나올 테고 마지막은 11C3이 되겠지. 근데 여기 답에 11C3이 없네. 그러면 11C8과 똑같으니까 답은 5번을 체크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해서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하키스틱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주어진 이 식들을 보면 어디 라인이냐면 바로 여기야, 여기. 2C, 3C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쭉 지금 더하는 거란 말이야. 어디까지? 10C2까지 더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런 식으로 쭉 라인이 생기잖아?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냐? 그럼 그 다음이 뭐겠어? 11C2의 그 옆에 11C3이 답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하키스틱 모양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쪽에. 그러니까 이 라인대로 가면 이게 나오겠지? 그 옆에 걸 하면 돼. 맞지? 그래서 11C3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것도 원리를 보면 잘 보면, 자, 아까 2C 대신에 뭘 썼다? 3C3을 쓸 수 있잖아. 그래서 이것 대신 이걸로 바꾸면 이 두 개가 이게 되는 거야. 다시 이렇게 합치면 이게 되고, 합치면 이게 되고. 그래서 결론은 10C3이 돼서 얘랑 얘랑 합쳐서 결론은 11C3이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자, 다음 식을 구하시오. 얘도 마찬가지야. 자, 이것도 라인으로 할 수 있겠지만, 자, 2C형 같은 경우는 뭐랑 똑같아? 3C형과 똑같지? 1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게 뭐야? 4C1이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5C, 이렇게 하면 6C 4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되겠어? 계속 올라가지? 잠깐만. 3C0, 3C. 자, 이거 중간에 조금 틀린 것 같으니까 다시 해볼게.
자, 2C0을 뭘로 바꿔야 돼? 3C0으로 바꿔야지. 자, 이렇게 하면 4C1이 되겠네. 자, 이렇게 하면 5C2가 되겠네. 이렇게 하면 6C3이 되겠네. 뭔가 이게 숫자가 점점 좀 늘어나네. 그런 리듬을 타면 마지막에 여기 뭐 11C 8과 얘랑 하니까 12C 9가 되겠지? 그래서 12, C 3이랑 똑같으니까 12, 11, 10, 3, 2, 1, 6, 2, 12. 그래서 220이 된다 이거야. 자, 얘도 4C4로 바꾸면 이렇게 하면 5C4, 이렇게 하면 6C4, 이렇게 하면 7C4. 그런 식으로 하면 이거는 11C4가 되겠네. 그래서 11, 10, 9, 8, 4, 3, 2, 1, 4, 2, 8, 3. 그래서 330이 되겠지. 알겠지? 근데 이제 78번을 한번 하키스틱으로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1번 같은 경우 2C0부터 3C1이잖아. 얘는 이거거든, 지금. 2C0이 여기야, 여기. 그 다음에 3C1. 이런 식으로 4C. 얘는 지금 이 라인이야, 이 라인. 그럼 얘는 이렇게 가야 하거든, 하키스틱은. 마지막이 지금 여기가 11C9야. 11C9. 그럼 이 리듬대로 가면 여기는 12C 10이 되게 되겠지. 하나씩 늘어나니까. 근데 그 옆에니까 12C 9가 되는 거야, 결론이. 하키스틱으로 하면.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도 3C3, 4C3. 3C3, 4C3. 이 라인으로 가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렇게 답이야. 마지막이 지금 10C3이니까 이 쭉 갔으면 이거는 11C3이 됐겠지. 근데 옆에니까 11C4가 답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답이 되고 이게 답이야. 이 그림이 있을 때는 이걸 이용할 수 있지만 그림 없을 때는 그리기가 힘들어. 이걸 다 쓸 필요도 없고. 그래서 파스칼 삼각형으로 하는 방법도 알아야 한다. 알겠지? 자, 문제 79번도 이제 풀라고 했는데 뭔가 시작을 못 하겠지. 같은 라인이 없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15C 5를 한번 더해줘 보자. 그러면 시작이 되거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15, 16C 6이 되지. 그럼 이렇게 하면 17C 7이 되고, 이렇게 하면 18C 8 되고, 이렇게 하면 19C 9가 되겠지. 얘랑 얘랑 더하면 20C 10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면 21C 11이 되겠지. 근데 처음에 이게 없었지, 이게. 그래서 여기서 빼줘야지. 무엇을? 처음에 더해준 것을.
15C 5를 빼줘야겠지. 그래서 이 식을 찾으면 되겠지. 여기 있네. 알겠지? 자, 다음 문제. 자, 이 식을 전개 중에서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쭉 보면 x세제곱이 나오는 걸 다 차지하는데 여기서는 안 나오네. 여기도 x세제곱 안 나오지. 여기에 있을 수 있지. 세 개 중에서 세 번을 다 x한테만 줘야겠네. 자, 그 다음 항에서도 x의 세제곱이 나오지. 어떻게? 4개 중에서 3개를 주면 되겠지. x한테 3개. 나머지 1한테는 하나. 그 다음은 5개 중에서 3개 주면 되겠고, 6개 중에서 3개 주면 되고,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숫자가 나오는 거야. 그럼 아까 말한 대로 뭐 3C3 더하기 4C3 더하기 5C3 더하기 6C3 더하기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럼 아까 이거를 4C4로 바꿀 수 있지. 이렇게 하면 5C4, 이렇게 하면 6C4, 이렇게 하면 7C4, 이렇게 하면 8C4가 되겠지. 그래서 8C4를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문제 80번. 자, 이 식을 전개했을 때 x의 6승의 계수를 얼마나 되겠냐 찾아봐라 이건데, 잘 보면 여기서는 x의 6승 안 나오겠지. 여기서는 나올 수 있어. 왜? 이 두 개를 여기다 다 주면 되니까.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x 세제곱한테 두 개를 주는 거지. 이런 개념이지. 여기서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주니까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x 세제곱한테 두 개 주고 나머지 1한테는 하나. 1은 안 써도 되겠지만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게 여기서 또 2c, 그 다음에 3c, 그 다음에도 4, 두 개씩만 다 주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15c2지. 물론 이걸 아까처럼 이게 파스칼 삼각형으로 만들어도 되지만, 자, 이런 게 좀 많으면 이제 하키스틱 수열을 좀 이용하는 것도 좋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그 라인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2C가 여거든. 2C 여기 3C거든. 그러니까 라인을 역을 따라가는 거야 지금. 요거 15C2야. 그러면 이거의 합은 여기라고 했지. 그러면 어떻게 됐어? 15C 그 다음 라인이 16C2의 옆에니까 16C3이 답이겠지. 이런 식으로 하키스틱이 조금 익숙해지면 좀 더 빨리 구할 수 있어. 그럼 이거는 16, 15, 14, 3, 2, 1이야. 3, 5, 15, 2, 7에 14. 그래서 7, 5, 35 곱하기, 아니, 이거 하면 5, 80 곱하기 7이니까 560이다. 이게 좀 더 빠를 수 있겠지. 다음 것도 마찬가지야. 얘도 특징을 보면 x의 제곱은 무조건 있네. 그럼 이 뒤에가 이항정리인데 x의 10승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x의 8승이 나와야겠지.
자, x의 8승이 나오려면 여기 x의 제곱이 있으니까 4개를 줘야 하는데 여기까지 안 나오겠지. 그러면 그 다음 승 여기서부터 나오겠네. 4개 중에 4개를 다 줘야겠지. 4C4. 그 다음엔 5개 중에서 또 4개. 이런 식으로 4승부터 나오고 10개 중에서 4개. 이렇게 되겠네. 자, 이것도 하키스틱으로 보면 4C4가 여기 있겠지. 그 다음에 5C4. 이 라인을 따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답이겠지. 여기가 10C4니까 그 다음 라인은 11C4고 그 옆에니까 11C5야. 이걸 계산하면 되는 거야. 11, 10, 9, 8, 7, 5, 4, 3, 2, 1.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 계산하면 462가 나와요. 알겠지? 자, 이번에는 필수 6번 시작하겠습니다. 이항계의 성질인데 앞에 배웠던 거 한번 이용하는 거야. 자, 7C0부터 7C7까지 이건 기본이지. 2의 7승 되겠지. 그래서 되는 거고. 자, 2번은 좀 조심해야 돼. 부호가 왔다 갔다 해. 근데 잘 보면 앞에 20C0이 없어. 그리고 부호도 반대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지. 20C0 마이너스 20C1 플러스 20C2 마이너스 20C3 점점점 20C20 이게 제로지. 근데 지금 보면 이 부분을 이쪽으로 넘긴 거나 똑같아. 그러면 이쪽은 뭐 남아? 이거 1, 1이지 1. 이거는 그래서 답이 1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뭔가 하나 빠진 부분이 있는 거를 좀 조심해야 돼. <clears throat> 자, 필수 7번 보면 자, 2n, 이제 2n으로 시작한 거야, 이게. 2n에 0, 2, 4. 짝수지, 짝수. 그럼 원래 공식이 2의 n인데 2의 2n개인데 짝수만이니까 빼기 2를 해야 하는 거야. 그게 128. 2의 몇 승이야? 128은 7승이 7승? 그럼 n을 뭐 넣어야 돼? 4를 내야겠지, 4. 이렇게 되지. 자, 다음 문제도 잘 보면 11C1, 3, 5, 7, 9. 자, 홀수만 모았지. 근데 홀수만 모았는데 하나 빠진 게 있어. 뭐가 빠졌어? 11C 11까지 해야 홀수의 마지막이 끝나겠지. 홀수는 2의 n-니까 11로 했으니까 2의 10승이겠지. 근데 지금 이것만 물어봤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넘어가면 빼기 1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1024에서 빼기 1. 그래서 1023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확인 체크 문제 풀어보면, 자, 19C 2, 4, 6, 8. 일단 짝수만 모였네. 근데 뭔가 하나 부족하지. 뭐가 시작이 없네. 19C 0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원래 2의 19인데 짝수만이니까 2의 18승이 되겠지. 근데 지금 이것만 물어봤으니까 얘가 넘어가면 빼기 1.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뭐 이건 계산은 안 되는 거니까 너무 크니까 이렇게 쓰면 답이야. 자, 83번도 보면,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얘는 홀수 짝수가 아니지. 자, 15C 8부터 쭉이야. 그러니까 15C 0부터 시작을 해보면 개수가 여기서 총 16개가 나와. 15개가 아니야. 0부터 15까지니까. 근데 그걸로 반팅을 딱 한 거야. 그럼 원래 이걸 쭉 다 하면 2의 15승이 답이었지. 근데 이쪽과 이쪽이 숫자가 이렇게 대칭이 되니까 반절이란 말이야. 그래서 나누기를 해서 2의 14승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하나 부족하네. NC0이 부족하지. 그래서 이걸 다 원래 더하면 2의 n승인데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게 2000부터 3000 사이가 되려고. 우리가 2의 10승은 1024고 2의 11승은 여기 두 배니까 2048이니까 딱 이 숫자가 나오면 좋겠지. 그래서 11승이 되겠지. 알겠지? 자, 필수 8번은 이제 전개식 활용인데 이거 문제 많이 나오니까 잘 알아야 돼. 이제 두 문제인데 일단 하나씩 할게. 11의 10승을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야. 그러니까 이제 100으로 전개가 되는 거를 잘 찾아야 돼. 그러니까 이 11을 이렇게 생각해야 돼. 1 더하기 10에 10승이라고 생각하면 얘를 이항전개를 하면 10C0 1한테만 10개 주고, 그 다음에 10C1 이제 10한테 하나씩 주겠지. 10C2 10한테 이제 2개 주고, 10C3 10한테 3개 주고, 이런 식으로 전개되겠지. 그러면 이 식을 만약에 100으로 나눴다고 해보자. 그러면 얘 자체가 100이기 때문에 그 앞에 또 뭐가 있으니까 얘는 100의 몇 배지. 이거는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안 생기겠지. 이쪽, 이 뒤로는 100의 몇 배, 수십 배니까. 그럼 100으로 나눴을 때 100으로 안 나눠지는 부분은 이 두 부분만 있다. 10C0 1이니까 얘는 1이지. 10C 1 곱하기 10이니까 100이지. 얘도 계산을 하니까 100이 나왔네. 그러니까 이것도 나눠지겠네. 나머지가 없겠네. 그래서 남는 것은 1이야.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같은 방법으로 21의 10승을 400으로 나눴을 때 400은 20의 제곱이잖아. 이걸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21도 1 더하기 20의 10승이라고 생각하면 전개식을 하면 10C0 1만 10개 주는 거고 10C1 이제 20한테 하나 주기 시작하네. 10C2 20한테 2개 주고 점점점. 이게 400이기 때문에 이 숫자부터는 다 400의 배수야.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가 안 나와. 앞에만 계산하면 돼. 얘는 보면 10 곱하기 20이니까 200이고 얘는 1이지. 그래서 201이라는 숫자가 아직 남았지. 201은 아직 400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1이고 B는 202가 된다. 아니 201이 돼서 합하면 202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85번도 같은 식으로 30은 30의 제곱이 900이 되잖아. 그래서 얘도 1 더하기 30의 12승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12C0 1한테만 12번, 12C1 30한테 이제 한번 주기 시작하고 12C2 30한테 이제 두 번 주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가 이제 900이기 때문에 이 이상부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럼 여기는 12C0이니까 1이고 얘는 뭐야, 12 3, 360이지? 그러면 361이 아직 남아있지? 그래서 이쪽 나머지는 361이 되는 거야. 자, 문제 86번. 자, 이거는 모양을 좀 바꾸면 너무 쉬워지는데 모를 때는 너무 어려워. 여기 지금 3, 3의 제곱 이런 것도 좀 이상하잖아. 이걸 안쪽으로 넣어볼게. 그래서 식을 다시 이렇게 써보세요. 15C1 3의 1승, 15C2 3의 2승. 그런 식으로 해서 3의 n승을 뒤로 이렇게 보내버리면 이거는 무슨 식의 전개식과 똑같냐면 1 더하기 3의 15승의 이항정리식이 되는 거야. 첫 번째가 이거고 이제 3한테 하나 주고 2개 주고 3개 주고, 그리고 결론은 4의 15승 또는 2의 30승이 되는 거야. 어때? 쉽지? 자, 여기까지 해서 확통 첫 번째 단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